일단은 단 한 시간밖에 안 열리는,
스위치만 있어요.
단 한 시간밖에 안 열리는, 멀티플레이어이기 때문에,
오, 이거 오늘 발매한 건가요?
아직 발매는 아니고 지금 1시간 열렸습니다. 멀티플레이 퍼스트 킥이라고 해가지고 웹 서비스 요런 거하고 요런 것들을 좀 테스트하는 그런 시간인가 봐요.
아하.
1시간 열려있는 상황이라 요거 지금 한 판 해보고 있습니다. 난 와루이지가 좋아. 근데 요시도 뭐야, 슛하고 패스가 장난 아니네. 하나는 피지컬 짱맨이 하나가 필요한 것 같고, 수비수에는 약간 좀 피지컬맨이 좀 들어가줘야 돼.
흥첼로티 디그디그떼.
크리스마스 트리를 알까? 선수 겸 구단주 겸 감독. 그러면은 김수겸이 아니라 그럼 뭘로 해야 되냐? 김수 겸 겸감, 에이 몰라, 게임이나 해. 그냥 질러버리네 얘네들.
헤이가이즈 헤이가이즈.
패스 좀 받아라 그냥. 아이 그냥 슛하느라 그냥 주기만 하면 슛이네 쟤는. 좀 이렇게 패스워크를 좀 돌려가면서 해야지 그냥. 오케이.
배달계의 손.
봐봐, 이렇게 길이 저렇게 가까우면은 슈퍼샷을 쓸 수가 없어.
야싸! 아, 이거지. <laughs> 아, 이거 보셨습니까? 나의 슈퍼 페인팅을? 이제 애들 조급해져가지고, 어? 조급해져가지고 그냥 슛만 마구마구 쏘는 것 봐. 오우. 알아. 아니, 왜 자꾸, 뭐야, 쟤는 패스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냐? 어떻게 이렇게. 좋다. 아이, 뭐 이렇게. 야, 또 얘 각을 잡았네. 너무 늦어, 임마. 쐈네, 로젤리나. <laughs> 아, 우주 창공으로 날아가는 슛. <laughs> 아이, 되게 화려하구만. <laughs> 아, 근데 이번에 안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봐.
우주로 쏴버리네요.
아이, 자식아. 아이, 자식아, 아이, 자식아. 아, 이 오프더볼에, 흙날도를 알까? 튕겨나올 거라고 난 예상하고 있었다고. 야우! <laughs> 아, 너무 간결하게 넣는다. 이거 다, 스트라이커잖아, 스트라이커.
개사기.
혼자서 해트트릭을 발라버리네, 어?
이 친구도 노쇼 하나요?
어우, 저 미친, 어? 아이템 썼어. 아이템맨. 야하! 이 one side지, 이게 바로. <laughs> 아, 요시 왜 떼쓰기 시작해? 오케이. 막았어. 가자.
아니, 좀 뭐 위치에 좀 있어봐. 패스 받기 좋은 위치로 그냥 때리지 좀 말고, 이 새끼야. 오케이, 그렇지. 아, 저게 안 닿네. 아, 이 완벽한 슛이었나봐. <laughs> 반해가지고 자살골 넣어버리잖아.
연출 미쳤네 키키. 와 신기야. 주먹으로 사람 치는 거 봐 디귿디귿.
아, 이 패배를 모르는 남자. <laughs> 아, 우리 편이 약간 좀 덜 떨어진 친구여도, 아, 나 혼자 다 해낸다 말이야. 아, 이 게임 재밌네. 아, 근데 뭔가 조금 더 파고들어야지 더 재밌을 것 같아. 30분 남았. 패스 좀 해, 임마. 아이, 패스를 좀 해, 임마. 어? 패스를 해, 패스를. 둘 다 죽어, 이. 패스. 오프사이드 없잖아. 왜 하루 종일 니만 들고 다니면서 골 넣으려고 하냐고, 임마.
왜 필살기를 안 쓰냐?
어? 아, 2대2 대전 한번 해보자고.
저 뉴비라 잘 못해요 히읗.
괜찮아요. 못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
이제 내가 패스 안 하고 드리블이랑 슛만 조지면 되니까. <laughs> 내가 패스 안 하고 이제부터 내가 드리블이랑 슛만 조지면 되니까 괜찮은 부분입니다.
이거 출시한 건가요?
아이, 지금 데모예요, 데모. 1시간만 지금 베타 테스트 가능합니다. 요거지, 요거. 요거지, 요거. 아이. 기방을 딱 하란 말이야. 오케이, 오케이. 다 막아. 패스했어. 패스했어, 패스했어. 아이. 위로 패스 갈겼는데. 저거, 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, 잘했어. 아이, 패스를 했는데 왜 거부를 했을까? 아이, 참. 패스, 패스, 패스. 아이, 왜 자꾸 백패스만 해? 패스. 몰라, 몰라, 몰라. 어떻게든 대라슛. 될 대로 대라슛. <laughs> 게이지는 하나도 못 맞췄지만 일단 스페셜 슛은 했어. 대기, 대기, 대기. 아, 아예 잡아버리네. 좋다, 좋다, 좋다.
<laughs>
이 캐릭 컨트롤하니 헷갈리네요.
야, 여기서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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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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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몰라!
눈꽃피.
야, 한 골도 안 들어가네. 2대2 팀전하니까. 달려, 달려, 달려. 패스, 패스, 패스. 아, 이 아이템 되게 효과적이게 잘 쓰네. 슛, 슛, 슛. 아, 나이스 샷! 이게 결승골이길, 빈다. <laughs>
손이 어렵다.
여기서 딱, 간결했어. 간결한 움직임. 심리전으로 딱 태클하게끔 유도를 했단 말이야. 이게 스트라이커의, 마음가짐이랄까?
키키키.
새끼 그냥, 새끼. 좋다, 좋다, 좋다. 아, 나이스 1대0. 아, 좋습니다. 아, FC 흥망의 첫걸음. <laughs> 한 골 결승골이네. 아, 좋습니다. 59분 1분 남았는데 막판 한 판 더 도전해봐. 8시부터 9시까지 1시간 동안 진행되는 베타 테스트라고 해야 될까? 이게 아마 막판이 될 것 같습니다. 59분에 잡아가지고 바로 바로 바로. 오케이, 오케이.
좀만 빨리 올.
아, 좋았어. 이게 바로 공간을 찾는 능력이지. 아, 진짜. 얘 FC 흥망의 스트라이커 자리는 제가 아마 차지하지 않을까.
슛 잘한다.
아, 저거 다음에는 바로 안 되네. 슈페인트 다음에는 드리블 뭐야, 드리블 못하네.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나이스. 아, 나이스 캐치. 아, 이게 바로 타이밍이라고. <laughs> 아, 난 이 공간을 찾았지. 아, 혀 휩쓸기샷. <laughs> 아이, 캐주얼하니 재밌네. 아, 단독 찬스 패스였는데. 아씨, 내가 너무 바보같이 했다. 좋다, 좋다, 좋다. 패스. 아, 패스, 패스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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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패스, 패스, 패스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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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아이. 패스, 패스, 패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가라, 나가라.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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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오케이, 오케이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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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아, 나이스. <laughs> 아, 해트트릭입니다, 해트트릭. 아, 요렇게, 게임답게 딱 이 공간 전개가 돼야지. 아, 슈퍼슛 한번 쏴볼라 그랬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패스, 패스, 패스. 바로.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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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를. 둘 데 없어도 일단은 눌러놔라, 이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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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이스. 괜찮습니다. 요럴 때는 슛을 해주긴 해줘야 돼. 좋다. 슛! 골냄새 한 번은 맡아보셔야죠. 그래도 불꽃 사나이님이요. 공간을 어떻게든 만들어 볼게요. 슛, 슛! 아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이스. 해트트릭. 공만 돌면은
와, 해보니 게임 어렵다.
생각보다 이거 뭐야, 축구 게임에 기초적인 전략 전술은 다 들어가 있어, 게임이. 그냥 캐릭터 두드려 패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축구 게임으로서의 이런 짜임새가 다 들어가 있어.
공 들고 있으면 스킬 겁나게 날라오네.
캐주얼하긴 한데 마냥 캐주얼하지만은 않아. 그래도 기존에 있는 11대 11, 피파나 위닝 요런 시리즈에 비해서는 확실히 캐주얼한 편이긴 한데 아예 강진 축구 그 정도 수준은 아니다. 요러는 거지. 아, 어쨌든 간에.
1캐릭씩 플레이 할 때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원캐릭 플레이가 훨씬 더 재밌을 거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슈팅 블록도 되는 거 보니 수비도 재밌어 보임.
아, 재밌어, 이거. 이거 멀티플레이가 더 될라나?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씨야 눌러놔 보죠, 한번. 더 되나 안 되나.
푸시 한방 나이스.
9시가 넘었는데 이게 플레이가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. 아예 안 되네. Thank you for playing 하면서 안 되네요. 아, 다음 멀티플레이 일정은 새벽 4시거든요.
키키키키키키.
이거를 어떻게 하냐, 임마. <laughs> 다음 멀티플레이 일정은, 퍼스트 킥 일정은 새벽 4시입니다.
와, 새벽 4시 키키키키키키.
아마 이거 글로벌 서버다 보니까 이게 국가에 맞춰서 계속 이렇게 돌리는 것 같아.
새벽 4시 뭐냐 키키. 서구권 플레이어들
국가에 맞춰서. 지금은 아시아권이었고
위한 서비스 같아요.
다음 새벽 4시는 아마 그쪽 계통일 것 같은데 새벽 4시에 칼같이 일어나가지고 하실 분들은 한 번씩 해보세요. 닌텐도 스위치에 온라인 가입만 되어 있으면은 체험판 다운받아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. 아, 어쨌든 간에, 아, 재밌네요. 4대4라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. 아, 여튼간에.
마리오 사커 스트라이커즈 배틀리그.
게임 가격만 좀 저렴했으면.
아이, 재밌네요.
진짜 많이 팔릴 것 같은데.
기대가 됩니다. 출시일이.